안녕하십니까, 송보련입니다. 전국 곳곳의 뜨거운 분양지를 분석해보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부동산 전문가 양지영님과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부동산 전문가 양지영입니다.
오늘 전문가님을 정말 목 빠지게 기다렸는데요. 아, 저희가 이 사업지 분석해달라는 요청이 진짜 진짜 많았거든요. 오늘의 사업지 전문가님께서 소개를 해주시죠.
오늘의 사업지는 힐스테이트 과천 디센트로입니다. 사실 이곳은 계획상 다음 주에 준비되어 있었던 곳이거든요.
<laughs> 네.
근데 하도 문의가 많아서 서둘러서 조사해봤습니다.
네, 자료 보시면서 정말 감탄을 금치 못했다는 후문을 제가 들었습니다.
네.
전문가도 놀라게 한 힐스테이트 과천 디센트로, 지금 바로 낱낱이 파헤쳐드립니다. 네, 사업지 분석의 첫걸음, 시장 분석부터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사업지가 위치한 곳이 과천인데요. 사실 과천은 부동산에 관심이 없으신 분들이라도 아, 여기는 정말 핫하더라 다들 알고 계시더라고요.
음.
또 경기도 매매가가 상위 다섯 손가락 안에 든다고 하던데 맞나요?
<laughs> 다섯 손가락도 필요 없습니다.
어...
네, 과천은 정부의 지속적인 규제에도 불구하고 지속적인 매매가 상승률을 보이고 있는데요. 과천은 판교, 하남, 광명, 안양과 함께 경기도 매매가의 탑 파이브로 뽑히는데요.
와.
그 중에서도 탑 파이브 중에서도 평균 매매가가 과천은 일 등입니다. 일 등.
일 등. 와, 매매가가 사실 그곳의 가치잖아요.
네. 네.
그러면 과천은 한 번쯤 들어본 그 도시들 중에서도 최고의 가치를 지녔다.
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음.
더군다나 최근 과천의 가치를 높일 뉴스가 하나가 더 들리죠.
네, 맞습니다. 어, 새 정부가 발표한 부동산 관련 완화 정책들로 부동산 시장이 더욱 활성화될 것으로 예측이 되고 있어요.
네, 맞습니다. 새 정부가 부동산 국정과제로 다주택 양도세와 취득세 중과 완화 등 부동산 세제 정상화를 내걸었어요. 더욱 활성화될 과천의 부동산 기대하지 않을 수가 없죠.
네, 정말 그렇습니다. 그럼 포커스를 조금 더 당겨서 오늘 소개해드릴 사업지도 한번 살펴봐야 될 텐데요. 이 뜨거운 과천에 자리할 이곳, 무려 상업시설과 오피스 그리고 오피스텔까지 함께한다고요.
네, 주거와 업무, 상업시설이 결합된 주거복합단지로 완성이 되는데요. 이렇게 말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현대엔지니어링이 작정을 했습니다.
아, 음.
입지가 다 했어요. 네, 보련님, 이곳이 어디에 위치하는지 혹시 알고 계세요?
어, 위치 말씀이시죠?
네.
잠깐 소개를 해드릴게요. 힐스테이트 과천 디센트로는 경기도 과천시 갈현동 산 삼십사 다시 일 일원에 일 차와 이 차 두 개 단지로 완성이 됩니다.
아, 정확하신데요.
<laughs> 네.
좀 더 귀에 쏙 들어오게 소개해 드릴게요. 과천 지식정보타운 안에서도 중심부에 위치한 상업지역.
와, 아니, 경기도 최고의 입지 지역인 과천인데 그 중에서도 저희가 또 중심으로 가나요?
네, 맞습니다.
음.
벌써 여기서부터 이곳의 높은 가치가 느껴지는 부분이죠.
그런데 이렇게 완벽한 곳은 사실 없다는 게 현실인 것 같아요.
어, 네, 맞습니다. 절대 쉽게 찾을 수 없는 건 맞는데요. 아예 없는 것도 아닙니다. 그 희소한 입지가 바로 여기입니다.
음. 어, 다 갖춘 희소한 입지라니 벌써부터 가슴이 막 두근거리는데요. 과천 지식정보타운이라고 하셨는데 이곳이 자세히 어떤 곳인가요?
네, 과천 지식정보타운은 대지 약 사십일만 평의 규모의 부지에 택지와 주거상업, 업무와 첨단산업이 어우러진 자족도시로 계획된 곳입니다. 주거만 약 팔천이백 세대, 만 구천백여 명의 거주가 예상이 되고요. 백십육 개 우수기업과 두 개 대학 산업협력단 및 다양한 기업체들이 입주를 예정하고 있어서 이만 칠천여 개의 일자리가 창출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풍부한 고용인구가 더해지면 배후 수요는 더 늘어날 것으로 예측이 되고 있어요. 그런데 여기가 또 과천의 원도심과 인덕원, 평촌 일대를 연결하는 입지거든요.
음.
이들 지역의 수요까지 기대할 수 있는 거죠.
세상에, 그야말로 경기도 안에서도 최고의 자족도시로 좀 발돋움할 수 있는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어, 사업지로부터 일 킬로미터 도보권에만 약 백십오 개의 사업체가 입주 예정에 있으니 배후 수요뿐만 아니라 임대 수요까지도 뭐 말 다 했죠.
역세권인 만큼 접근성도 훌륭하다고 하셨는데 지금 이 근처에서 가장 가까운 역이 정부 과천청사역이에요. 맞나요?
네, 맞습니다. 정부 과천청사역이 가까이 있는데요. 이곳은 단순히 지하철 역사가 아닙니다.
음.
최근 수도권 교통 프리미엄 하면 빼놓을 수 없는 게 있죠.
지티엑스 여기에도 세워지나요?
네, 정말 대박이죠.
어, 네.
어, 수원부터 과천을 지나 덕정까지 연결되는 지티엑스 씨 노선이 계획되어 있는데요. 덕분에 강남까지 십 분대에 닿을 수가 있습니다.
와.
신설 노선도 이어질 예정인데요. 이곳 정부 과천청사역으로는 위례 과천선이, 또 인접한 인덕원역으로는 월곡 판교선이 이어질 예정이기 때문에 경기도 교통의 요충지가 될 것으로 감히 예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가까운 정부 과천청사역과 더불어 또 하나의 호재가 있습니다. 가깝다는 말로는 부족한 코앞에 위치할 사 호선 과천 지식정보타운역인데요. 이천이십오 년에 개통이 예정되어 있어요. 게다가 이곳은 힐스테이트 과천 디센트로 일 차와 바로 연결이 되거든요. 이보다 더 완벽한 역세권이 있을까요?
와, 바로 역에서 연결이 된다고요? 보통 도보 오 분 거리 이런 식으로 역세권 입지를 홍보를 하는데 여기는 코앞 이렇게 두 글자만으로도 홍보를 하기 충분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맞습니다.
또 대중교통 말고 자가용을 이용해도 편리한 교통을 누릴 수 있다고요.
네, 맞아요. 경부고속도로, 그리고 제이 경인고속도로, 제일 외곽순환고속도로, 여기에 과천 봉담 도시고속화도로 등 수도권 주요 고속도로 이용해도 정말 편리한 위치입니다.
저도 지금까지 정말 많은 사업지를 소개를 해드렸지만 이렇게까지 갖추고 있었던 곳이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네.
이런 곳을 편리한 교통 이렇게 다섯 글자로만 압축해서 소개해드리는 게 맞나 싶을 정도예요.
네, 아직도 더 소개해드릴 게 있습니다.
음.
어, 말씀하신 것처럼 이곳은 오피스와 상업과 더불어서 주거가 함께 하는 곳이잖아요.
음.
그래서인지 교통이나 접근성만 좋은 게 아니더라고요.
저도 안 그래도 궁금했어요. 이 주거가 함께하는 곳이라면 사실 주변의 생활 환경도 놓쳐서는 안 되는 체크 포인트거든요. 생활 인프라는 어떤가요?
네, 만만치 않습니다.
와.
롯데백화점과 이마트가 가까운 거리에 위치를 하고요. 여가를 즐길 수 있는 국립현대미술관도 약 사 킬로미터 거리에 위치하고 있어서 여유로운 라이프도 누려보실 수 있어요. 또 아이 키우기에도 참 좋다고 느꼈는데요. 도보거리에 근린공원도 잘 조성되어 있고요. 초등학교부터 중학교, 고등학교까지 탄탄한 학군도 조성이 계획되어 있거든요.
와, 정말 부족함이 하나도 없네요. 이 새로 조성되는 도시들은 사실 훗날의 미래 가치를 위해서 당장은 불편함을 좀 감수하고 가자 이런 부분이 있잖아요.
네.
그런데 여기는 교통이면 교통, 생활이면 생활, 여기에 학군까지 이 정도면 감수하고 가자 싶은 게 전혀 없어요.
그러니까요. 근데 또 미래 가치도 빠지지가 않습니다. 과천 주암지구를 포함해서 삼 기 신도시로 지정된 남양주, 하남, 인천, 계양 등 총 십이만 이천 가구가 공급될 예정이거든요.
와, 그러면 지금보다 생활 면에서나 교통 인프라도 조금 더 다양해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충분히 기대할 수 있는 부분이죠. 게다가 사업지가 위치한 과천 지식정보타운 내에도 개발 비전이 어마어마합니다.
와.
아이티, 건설, 전기전자, 의약, 신소재 기업 등등 정말 많은 기업들이 입주를 이미 확정을 했어요.
음.
이제 이곳은 그냥 지정타가 아닌 대한민국의 첨단 클러스터라고 소개해야 될 것 같아요.
와, 그렇군요. 비교 불가 접근성을 갖춘 교통에 편리한 생활, 여기에 또 비전까지 이 상업과 주거 어떤 곳을 선택해도 절대 후회 없을 곳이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그리고 또 건설 명가 현대 엔지니어링이잖아요.
네, 네.
입지나 미래 가치뿐만 아니라 오피스텔과 오피스 입주 시에도 주거나 업무에 좀 탁월하게 설계가 돼 있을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어, 오피스텔은 원룸형부터 주거형까지 평면 구성이 정말 다양해서 자신에게 맞는 평형을 선택할 수 있겠더라고요.
또 분양되는 오피스 시설의 크기도 다양해서 내 사업체에 맞는 면적을 필요에 따라 확장, 축소가 가능합니다. 설계의 디테일에서도 빠지는 부분이 없어요.
네, 그렇군요. 또 주거시설은 아파트가 아닌 오피스텔이라는 점도 좀 강점이죠?
네, 주거용 오피스텔 정말 핫하죠. 최근 계속해서 오피스텔에 대한 관심도는 높아지고 있는데요. 어, 부동산 일일사 자료에 따르면 작년 기준 경기도의 오피스텔 분양가는 이천십사 년 대비 약 일 점 칠 배나 높은 상승률을 보이고 있고요. 과천시는 특히나 상승률이 더 높은데요. 이천십구 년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삼천오백만 원이었던 분양가가 이천이십일 년에는 육천오백만 원으로 뛰었습니다.
와, 이 년 새에 두 배 가까운 수치네요. 이 오피스텔에 대한 열기 그리고 과천의 가치를 단번에 알 수 있는 데이터입니다. 또 오피스텔인 만큼 청약에도 유리하잖아요.
네, 그쵸. 청약 통장도 필요 없고요.
음.
그리고 재당첨 여부, 주택 소유 여부도 관계가 없습니다. 십구 세 이상 성인이라면 누구나 도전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죠.
네, 오늘 정말 자세한 소개해 주셨는데요. 함께 소개해드리는 저까지 좀 설렘을 감출 수가 없었습니다. 이 과천 지정타가 입주를 완료하면 이곳의 가치 도대체 얼마나 더 커질까요?
그러게요. 상상만 해도 입가에 미소가 절로 지어집니다. 지식정보타운으로 개발된 대표적인 곳이 바로 판교이잖아요. 사실상 분당 위의 판교라고 표현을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이제는 과천 위에 과천 지정타라고 불릴 날도 얼마 남지 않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음. 기대감에 확신을 드릴 수 있는 좋은 선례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과천 지식정보타운의 중심 입지와 역세권 라이프를 모두 품은 힐스테이트 과천 디센트로였습니다. 과천의 새로운 랜드마크가 될 이곳을 절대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고요. 그럼 저희는 또 다른 멋진 사업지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저희 이만 인사드릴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